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31살 충린입니다. 충린이.
하고 있죠?
예.
지금 축구 몇 회 하셨죠?
2회, 3회요.
3회차. 혹시 축구 3번 했는데 재미는 어떠신가요?
첫날에 재밌었는데 갈수록 그냥 그렇습니다. 이걸 왜 찍어?
아, 좋아.
아, 미안. 아, 갑자기
<laughs> 좋은 점 없나요, 축구하면?
아, 그래도 재밌는 편이에요.
경기 때 이거 쓰면 이제 끝장나.
그래?
어.
좀 늘었지?
반대발 해볼래? 한번?
아, 반대발. 나 왼발 진짜 못 써.
근데 그럴수록 해야 돼.
어떻게 하는 거지?
이쪽에서 해야지, 이쪽에. 이쪽 날 보고 해야지. 거기서 이제 일로 가는 거야, 이제.
아.
아니, <laughs> 여기서 요 발 딛고 요 발로 굴리는 거야. 오른발로. 아니, 아니. <laughs> 여기 서서 여기 디딤발 저쪽 봐봐. 그리고 요걸로 굴려.
아, 이걸로.
굴려. 축구나 풋살을 하고 나서 축구 경기를 보는 게 더 재밌어졌다든지, 뭐 변화라든지.
그건 없는데요.
하자마자 이동이야. 그렇지. 그거야.
뭐 제가 아, 저 중간에 나가겠습니다. 뭐 이게 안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약간 강제 운행, 운동 이게 됩니다.
자동 사냥 모드.
예, 예, 예.
어.
다리가 저도 모르게 뛰고 있고 공이 오면 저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고 저도 모르게 공격하고 있고 누군가를 그럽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